부부인데 반지가 없다?
아, 이제
와, 근데 개사기다. 아니, 국세청을 향해 한번 저격해 주세요. 내 거인데 내 거 아닌 내 거 아닌 너 뭐 이런 거예요? 뽀뽀도 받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 전문가의 삶을 취재합니다. 여기 계셨네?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저랑 촬영하기로 했는데 짐을 다 빼시면 어떡해요?
네. 아, 여기 대표님이 계셔가지고.
본인은 뭐 직원이에요?
아니요, 같이 공동대표인데.
아, 공동대표님?
네네네네.
실례지만 무슨 일을 하시죠?
네. 세무사입니다.
뭐 하고 계셨어요?
저 이거.
게임하고 계셨어요?
<laughs>
루팡 루팡?
아니요, 아니요. 지금 블로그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무사 블로그 쓰고 있는데, 저 여기 저희.
우와! 우와, 이거 누가 디자인했어요?
디자인은 맡겼습니다. <laughs> 처음에 원래 저희가 디자인했다가 너무 좀 미약해가지고 맡겼습니다.
네. 야, 더 리치 세무에게, 부자 세무에게?
부를 축적해드린다.
아, 네.
세금을 고려하지 않으면 부를 축적할 수 없으니까요.
아, 그러니까 세금 관리를 잘해야 단순히 매출만 높다고 부자가 될 수 없다.
그쵸. 수익률은 항상 세후 수익률을 고려하잖아요.
아, 맞아. 세후가 중요하니까.
네, 네. 여기 마곡점 대표님.
마곡점?
네. 저는 김포점. 네, 원래 김포 사니까 제가 김포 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김포점에 제 것도 하나 내고 이제. 근데 일단은 여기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아, 김포에도 사무실이 있어요? 김포랑 마곡 너무 가깝지 않나?
가까워요.
그럼 서로 밥그릇 뺏어먹기 이런 거 안 돼요?
사실 부부라서.
에?
<laughs> 네, 부부라서 뭐 뺏어먹기는 아니고.
어? 나눠 먹기네?
네.
세무사 부부는 처음 보는 PD 녀석이다.
오, 부부시라니까. 만난 지 3분 만에 커밍아웃을 하셨어요.
<laughs> 부부입니다.
<laughs>
그 계약 결혼 뭐 이런 거 아니죠?
네.
뭐 집을 사기 위해 뭐 세무사 두 분이서 이제 야 우리 위장 결혼 해가지고 집 하나 털어주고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닙니다.
상상의 날개를 펼치는 PD 녀석.
이런 거 아니죠, 그죠?
아닙니다.
아, 죄송해요.
아닙니다.
네, 아, 너무 어색해 보이시고 그리고 두 분이 막 좀 너무 사무적인 관계로 보이는데 혹시 결혼 반지도 빼셨죠?
<laughs> 네. 네. 아, 결혼 반지는
아, <laughs>
네, 봐봐. 반지도 없어. 부부인데 반지가 없다?
아, 위장.
아니, 사실 아닙니다.
설마 유튜브 컨텐츠를 찍기 위해서 두 분 동기신데 야 우리 부부 컨셉으로 한번 나갈까
네.
아, 아닙니다.
의심이
아닙니다.
이런 거 나중에 다 들켜요, 선생님.
확신으로 변하는 순간이다.
그러면 안 돼요.
아닙니다. 저번 달에 결혼식을 했는데 그 반지가 작다고 해서 이제 늘리려고 맡겨놨어요.
네. 둘 다 작다고요?
저는 안 작았는데
근데 왜 없죠, 선생님? 근데 왜 없죠?
안 하시니까.
서로 반지가 올 때까지 우린 싱글 라이프 즐기자 이렇게 이런 거예요, 선생님?
<laughs> 아니, 오면 꺼야죠. 오면은.
아, 오면 이렇게 오면 근데 선생님 먼저 끼실 수 있잖아요.
네네네. 아, 안 껴서 같이 끼자. <laughs>
오, 뭐 아무튼 취향 존중하겠습니다.
네.
부부를 하시잖아요.
네.
뭐 기장료도 더블로 받나요?
아, 아니죠.
아니면
아니, 더블 체크는 가능합니다.
아유.
더블 체크.
네.
뭐가 잘못됐는지.
이게 좋은 게 보통 이게 세무사님들 처음 창업에 혼자 하신 분들 많죠.
네. 그쵸.
근데 여기는 그러니까 컴퓨터로 치면 듀얼 코어네.
그쵸, 그쵸. 뭐 잘못된 게 없나.
근데 돈은 또 1인분만 받겠다. 세무사 둘이 하니까 더블로 주셔야 됩니다. 이런 거 없어요?
저희가 이제 각자 맡은 회사들이 있으니까 그 회사들이 각자 이제 기장을 하고 다만 이제 신고 전에 한번 체크를 해야 되잖아요.
아, 네. 네.
그런 경우에 제가 맡은 회사는 이 친구가 체크를 해주고 이 친구가 맡은 회사는 제가 체크를 해서
아, 근데 본인들이 본인 거 체크해도 되잖아요.
네.
아, 그러면 네.
아, 근데 안 보일 때가 많아요.
아, 서로 못 볼 때가 많아.
네, 맞아요.
와, 근데 개사기다. 아니, 뭔가 창업을 하기 위해 우리는 결혼을 하자 이런 게 아니라 아니면은 그러니까 언제 언제부터 이게 두 분의 연인이 시작된 건지.
시험 전에 만나서 같이 됐어요.
네.
같이 공부해서.
세무사 되기 전에 만나서.
네네네네.
이야.
연애를 오래 했어요.
아,
네.
그래서 예, 하다가 중간에 우연치 않게 같은 공부를 이제 시작하게 됐죠.
그래요? 예. 와. 우연치 않게.
네, 그리고 이제 같은
우연치 않게.
이게,
연도에 합격을 하게 됐어요.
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물어봤는데 세무사님들이랑 그 법무사님인가? 콜라보가 좋다는데.
초반에는 그 말을 했었는데
네, 아, 했어요. 공감을
아,
했어요.
하셨어요?
<laughs>
아, 하셨구나.
제가 예.
하셨는데. 예.
네, 했었는데 이제 하고 보니까 이렇게 같이 의논할 수 있는 상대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그게 더 좋다고, 세무사가 더 좋다고.
예. 예. 아, 그래서 선생님 굉장히 전문직을 선택할 수 있을 정도로 공부를 잘하셨나 보다, 우리 대표님께서.
아,
맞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뭐 열심히 했습니다. <laughs> 네.
서울대 이런 거 아니죠?
아, 서울대는 아니고.
후, 다행이다.
네.
공부를 못한 게
너무 서울대가 많이 나와서
<laughs> 네,
정말 후회되는 PD 녀석.
열등감 많이 느꼈는데 동기들도 엄청 신기했겠네요.
서울대는 아닙니다.
맞아요, 맞아요. 부부라고? 뭐 이렇게.
네.
이게 사랑의 힘이 참 큰가 보네요.
그래서
더 리치 세목이 아니고 러블리 세목이.
남의 사업장 말아먹을 생각인 걸까?
아, 러블리.
아, 그러면 또 이제 안 찾아줄 것 같아서.
네.
아, 이 뭐야 이거.
<laughs>
또 부동산을 증여로 취득한 경우는 취득세율.
네.
제가 이 증여를 알죠? 배웠습니다.
네.
잠깐, 증여가 받는 건가?
네, 받는 거죠.
그죠, 받는 거잖아요.
네, 무상증여.
그 대가 없이 무상으로 받았을 때 그 세금을 받는 사람이 내야 되죠.
네, 무상으로 증여 받는 거죠. 네, 네. 그쵸? 근데 여기는 취득세니까 일단 증여세와 취득세는 달라서요.
12%? 이 맞아요? 이게 최신 버전이에요?
네, 맞습니다. 최신 버전입니다.
이게 근데 제가 알기로 세법도 막 계속 개정돼가지고 맨날 봐야 된다면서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취득세도 바뀌었죠.
네, 네, 네.
원래는 시가 표준액으로 계속 과세를 하다가 이제는 시가 인정액.
뭔 말인지.
시가 인정액은 원래 제3자 간의 거래가 일어나는 그 원래 가액이 있잖아요.
네, 네,
그거를 어떻게 산정하느냐는 법령에 따라 규정하고 있거든요.
네.
제 블로그에 다 잘 나와 있어요.
네.
그래서 시가라고 하게 되면 뭐 매매거래가액, 감정가액, 수용, 경매, 공매 이런 가액.
집을 사본 적이 없으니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집 사는 사람들은 이거 다 알아듣죠?
저희한테 많이 문의를 하시죠.
아, 네.
그래서 이번에도 증여 후 양도하는 걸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부모님이 일단 뭐 부동산이나 이런 거를 자녀에게 증여를 먼저 해요.
네.
양도를 하는 거죠.
누가
자녀가 제3자한테 넘기는 거죠.
판매를 하는 거죠. 그거 양도라고 표현해요?
네네네네. 네네네.
판매도 양도예요?
네, 판매가 양도죠.
아씨, 왜 이렇게 어려워.
증여를 받을 때 이때 취득세를 낸다.
뭘 취득했다, 그러니까 내가 획득했다 할 때, 제가 세무사님한테 맨날 말하는 거지만 대한민국 너무 이 세금으로 사람들 괴롭, 뭘 취득할 때도 세금 내고.
네, 맞아요, 맞아요. 그쵸. 증여받을 때 한 번, 그 다음에 취득할 때 취득세.
국세청을 향해 한번 저격하실 수 있나요?
<laughs> 근데 원래 소득에도 과세하고 행위에도 과세하기 때문에
원래 대한민국의 헌법이 그렇게 세워졌나요?
<laughs>
바꿀 수가 없나요? 뭐 세무사님들이 빨간 머리띠 쓰고,
선진국의 법을 차용해서 이미 법을 만들었기 때문에.
어떤 세계를 가든 그러고 있으니 대한민국만 그런 게 아니다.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아,
<laughs> 그래서 그 중에서는 또 절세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죠.
선생님?
네.
지금 뭐 PPT 자료 만드세요?
네, 지금 업체랑 이제 미팅할 자료 만들고 있습니다.
업체 대표님이 아무래도 뭐 가지급금 법인을 운영하시는 대표님께서 회사의 돈을 빼가시거나 아니면 회사에서 돈이 나갔는데 이거에 대한 출처를 알 수 없는 경우에 법인의 경우에는 가지급금이라고 해서 계정 과목을 달아놓거든요.
네.
세금은 아니고 쉽게 말해서 대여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빌려준 돈?
네, 빌려준 돈.
잠깐만. 그러니까 법인에서 돈이 빠져나가는 걸 다 출처를 남겨야 돼요?
네. 출처를 남겨야죠.
왜요?
법인은 이제 대표랑 별개의 인격체이기 때문에 법인 돈을 함부로 뺏었으면 당연히 문제가 됩니다.
네. 법인은 그러니까 내가 대표인데 내 게 아니에요?
아, 그렇죠.
누구 거예요? 내 거인데 내 거 아닌 내 거 아닌 너 뭐 이런 거예요?
<laughs> 네.
라임 맞추는데 재미 들린 PD 녀석.
내 거인데 내 거 아닌 내 거 아닌 너가 법인이에요?
내가 설립을 했지만 내가 낳은 자식은 또 나랑 다르잖아요.
예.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자식을 낳았어도 그 자식은 나와 다른 것처럼, 네.
그래? 예. 아.
내 자식의 돈을 아빠가 부모가 함부로 가지고 갈 수 없는 것처럼, 네.
함부로 가져가면 아. 그래서 법인 돈을 함부로 빼서 쓰고 뭐 하면은 횡령, 배임 뭐 이런 게 다 그쪽인 거예요?
물론 그렇죠. 네.
근데 내가 법인 돈 몰래 빼서 썼어요.
네.
누가 감시를 뭐 경찰이 가서 감시하는 것도 누가 감시해요?
그게 이제 금액이 크게 되면은 이제 형법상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예. 그러니까 누가 신고를 해야 그게 알려지는 거 아니에요? 어?
사실 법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통장 정리라는 거를 또 하기 때문에 예, 입출금 내역을 다 보거든요.
예. 예. 주기적으로? 그럼
지출 내역이 분명히 그 법인 통장에서 빠져나간 내역이 있는데 이게 어디 갔는지, 네, 그렇죠.
예, 내역이 있는데 이게 어디 갔는지를 어, 어,
이게 대표가 가져간 돈으로 보고 세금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네, 쉽게 말해서 이게 출처가 불분명한 거거나 아니면 이제 대표가 직접적으로 가져간 돈들 있잖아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뭐 누굴 사주거나 아니면 내가 내 집을 사거나 내 자동차를 사기 위해서 법인에 아무런 내역을 남기지 않고 그냥 빼간다고 하면 이거는 법인 쪽에서 어쨌든 대표한테 빌려준 돈으로 또 보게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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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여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세법 문제가 조금 있는 게, 말 그대로 빌려줬으니까 어떻게 보면 세법에서 정한 법정 이자를 대표가 회사한테 또 줘야 되는 거거든요.
아, 아, 예. <laughs> 내가 회사한테 내야 돼요?
그게 한 4.6% 정도 됩니다.
이게 4.6%요?
네.
이런, 아니, 너무 양아치 아니.
발정난 원숭이 마냥 흥분하는 PD 녀석.
아무래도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법인 돈은 대표 돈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그런 것들을,
대표가 힘들게 세워서 벌어가지고 걷다 돈 쌓았는데 대표 돈이 아니면 누구의 것이라는 말인지.
네. 그래서 이제 법인 돈을 빼오실 때는 세법에 맞게 빼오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 사업자들이 세무사 선생님들이 아주 좋아하겠네요. 이런 거 잘해주면 뽀뽀도 받을 것 같아요.
네.
곧 커밍아웃하는 PD 녀석 위험하다.
<laughs> 네.
만약에 선생님이 내가 남자지만 막 선생님이 막 법인 돈 막 이렇게 했는데 막 문제 없게 해줬어.
네.
너무 고마울 것 같아서 막 뽀.
그래서 절세를 많이 해드리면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빼오는 방법도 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예, 예.
대표 같은 경우는 근로소득이나 배당소득이나 이제 퇴직소득 이런 것도 빼올 수 있는데 법에 맞게 빼와야 됩니다.
아, 근데 그게 다 불법이 아닌 거예요. 아, 그거를 세법에 맞게 문제 없게.
다만 이 세 가지가 실효세율들이 다 다르기 때문에, 네, 이것들을 잘 설계해야 세금을 좀 적게 해서 대표들이 빼올 수 있습니다.
아, 세율이 또 달라요? 아, 마지막으로 영상 보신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세무사 사무실을 이미 지금 이용을 하고 계시거나 뭐 새롭게 찾고 싶어 하시는 대표님들이 많이 계실 텐데요. 세무사와 소통이 가장 일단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세무사 사무실에서 업무 처리를 어떻게 하시는지 그거를 먼저 보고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부부 세무사기 때문에 아무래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명이 이제 관리를 하면 신고 전에는 이 친구가 한번 크로스 체크를 해서 어떤 누락되거나 착오가 있는 건지 한 번 더 이제 파악을 해드리거든요. 그런 부분에서 저희는 누락이나 착오 없이 일을 조금 순탄하게 진행할 수 있을 정도로 저희가 이제 커버를 해드리니까 그런 점 이제 생각을 해서 고려해서 저희 사무실 찾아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법인이면 법인, 아니면 부동산 쪽으로 궁금하시다면 양쪽으로 더블 코어로 체크 가능하니까 네, 믿고 맡겨주시면 잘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는 더리치 세무회계 김이나 세무사
김훈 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뽀뽀 가능합니까?
<laughs> 아니요.
<laughs>